안녕하세요, 작호의 리뷰입니다. 위례 거여역에서 최고로 푸짐한 돈가스와 보리밥 먹고 왔습니다. 돈가스 크기에 감탄 나오면서 치즈가 너무 많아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흐르는 맛집. 보리밥 일 인분도 양이 엄청나서 두 명에서 배부르게 먹습니다. 나물을 종류별로 고추장과 비비면 비빔밥은 최고의 메뉴가 됩니다. 거여역에서 주민들만 알고 있는 맛집, 돈가스와 보리밥 최고로 맛있는 동촌 리뷰입니다.
에휴, 뭐야, 뭐.
비빔
아니, 먹는다니까?
원래 근데
아니에요. 비빔밥 젓가락으로. 와. 와. 야, 야, 이거지.
보통 정용준 선배랑 아는 형.
저 중국인 아저씨.